그대여 왜 그렇게 가까이 와요? 아직 우린 모르는 게 많죠. 나 그대 뭐라 불러야 하죠.
안녕하세요 여러분, 히니입니다. 오늘은 제가 아이들의 수진님 커버 메이크업과 스타일링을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Get Ready With Me 형태로 되게 떠들면서 메이크업을 준비해봤어요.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메이크업 함께 보실까요? 네, 일단 기초 스킨케어는 다 마친 상태고요. 저랑 베이스 메이크업부터 함께 준비해봅시다. 일단 가장 첫 번째로 제가 다크서클이 굉장히 요즘 심해요. 그래서 다크서클을 먼저 커버해줄게요. 여기 삐아의 corrector Peach Light라는 색깔로 다크서클을 커버해줄 건데요. 이렇게 눈 밑에 넓게 펴서 발라줄게요. 그리고 이제 제가 피부에 요즘 또 뭐 난 게 굉장히 많아가지고 이런 피부에는 이 초록 색깔 corrector, 약간 불긋불긋한 느낌을 없애줄게요. 턱에도 발라주고요. 미간 부분, 이마 부분에도 살짝씩만 커버해줄게요. 근데 이게 컨실러가 아니기 때문에 뭐 큰 버라이어티한 효과를 볼 수는 없지만 그래도 이제 얼굴 톤 보정이 확실히 돼서 하고 안 하고 차이가 조금 큰 것 같아요. 요거는 그냥 손으로 가볍게 터치해서 흡수시켜줄게요. 거울이 어디 갔지? 요거 저희 엄마가 이 영상 찍을 때 쓰라고 다이소에서 사다 준 거울이에요. 이쁘죠? 요즘 봄이라고 또 이렇게 복숭아로 나온 것 같은데 음. 제가 또 이제 이 유튜브 시작한 지도 한 달밖에 안 돼서 이 Get Ready With Me라는 것도 처음 해봐요. 보기는 많이 봤었는데 막상 하려니까 뭐라고 떠들어야 될지도 모르겠고 조금 <laughs> 혼잣말하는 게 익숙하지가 않아서 재미없으시면 어쩌나 조금 걱정이 되네요. 네, 일단 이렇게 살짝 톤 보정을 먼저 해줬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파운데이션을 발라줄 건데요. 제가 쓸 파운데이션은요, 이 더 페이스샵의 잉크래스팅 파운데이션 가장 밝은 색상입니다. 이렇게 손등에 덜어서요, 얼굴에 먼저 도포해줄게요. 넓게 넓게 그냥 꾹꾹 찍어서 발라줍니다. 이렇게 얼굴에 도포해준 다음에 퍼프로, 잠깐만, 미스트를 조금 묻혀서 퍼프로 두드려줄게요.
톡톡톡톡 두드려주면서 발라주겠습니다. 그리고 눈치채신 분들도 있을지 모르겠지만 제가 머리색이 또 바뀌었답니다. 최근에 가장 최근에 올린 영상에서는 블루블랙 염, 머리로 염색을 했었었는데 오늘은 제가 또 아예 그냥 흑발을 해버렸어요. 분명 나중에 후회할 날이 올 건 알고 있었지만 그래도 이제 흑발만의 또 그 매력들이 있고 아무래도 가장 잘 표현하기 좋은 머리색이 흑발인 것 같아요, 역시. 근데 이러고 또 몰라요. 나중에 염색할지. 나중에 또, 또, 또 밝은색 머리 하고 싶어서 탈색할지 아무도 모릅니다. 네, 이렇게 발라줬으면요. 그 다음에는 컨실러로 또 기타 잡티들까지 커버해줄게요. 컨실러도 저는 삐아의 컨실러를 사용합니다. 가장 밝은 색상이고요. 다시 앞머리를 일단 내려줄게요. 제가 이마가 되게 좁은 편이라서 앞머리 올리는 거를 별로 안 좋아해요. 올리면 뭔가 더 좁아 보인다고 해야 되나? 그렇기 때문에 화장할 때 앞머리를 까지 않고 하는 편이에요, 원래. 이것도 일단은 눈 밑에 한 번 더 커버를 할게요. 아까 corrector를 하긴 했지만 한 번 더 커버를 해주고요. 여기 잡티들을 커버해줄게요. 제가 이따가 아이 메이크업 끝나고 이제 가루 날림이라든가 이런 게 있어서 한 번 더 피부를 고쳐줄 거기 때문에 여기서 너무 또 컨실러 덕지덕지 바르지 않도록 할게요. 이 코 옆이나 그런 데도 뜨지 않도록 잘 눌러서 밀착시켜서 발라줄게요. 피부는 소중하니까요. 너무 막 퍽퍽퍽퍽 때리듯이 말고 톡톡톡톡 두드려주면서 발라줄게요. 네, 이렇게 베이스 메이크업을 마쳤고요. 네, 다음은 요렇게 생긴 사선 브러쉬로 눈썹을 그려줄 거예요. 머리색에 맞춰서 눈썹 색도 까만색으로 오늘 해주려고 합니다. 이따가 섀도우 할 때도 보여드릴 건데 일단은 요렇게 생긴 되게 낯설죠? 낯선 그 케이스죠? 왜냐하면 이게 제가 몽골에 한번 간 적이 있었는데 거기서 구입한 섀도우예요. 그래서 아마 국내에서 파는지 모르겠는데 아마 인터넷에 쳐보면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 보시면 이렇게 좀 다양하고 좀 화려한 색깔들이 되게 많아요. 한국에선 볼 수 없는 엄청 입자가 큰 요런 섀도우들도 있고요. 아예 깜장색 이걸로 눈썹을 그릴 거고 또 나머지 이렇게 색깔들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일단은 여기에는 요 새까만 컬러를 살짝만 이 사선 브러쉬에 옆에 또 너무 새까마면 안 되니까 옆에 컬러랑 섞어서 눈썹을 그려줄게요. 요렇게 코랑 눈끝하고 올라갔을 때 이 사선 길이만큼 눈썹 길이를 빼주는 게 가장 이상적인 눈썹 길이래요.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그려줄게요. 근데 어차피 지금 저는 제 생각으로는 제가 눈썹을 좀 못 그리는 편이라서 그런지 앞머리로 가려질 거라서 크게 눈썹에 상관하지는 않습니다. 앞머리가 보이면 모를까 앞머리에 가려지는 눈썹이라면 너무 스트레스 받지 않고 그냥 슥슥슥 그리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사람이 또 너무 잘하려다 보면은 실망도 커지고 뭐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편하게 생각 없이 슥슥슥 그려줍니다. 네, 이렇게 눈썹을 그려주시고요. 제가 이제 아이들의 수진님 무대 영상도 많이 보고 어떤 메이크업을 평소에 많이 하시는지 봐봤는데 그냥 되게 붉은 느낌의 메이크업을 주로 하시더라고요. 일단은 붉긴 붉은데 약간 오렌지 톤, 갈색 톤이 섞인 그런 붉은 메이크업이에요. 완전 그냥 버건디스러운 붉은색이 아니고 오렌지 레드? 뭐 그런 식의 붉은 기가 돌기 어우 말이 안 나와. 그런 식의 붉은색이 도는 그런 메이크업이기 때문에 일단 베이스 컬러로는 이 미샤의 모던 섀도우 치아바타라는 색깔을 발라볼게요. 이게 음영 섀도우인데 되게 오렌지빛이 나는 그런 되게 제가 요즘 자주 쓰고 있는 섀도우예요. 이거를 이렇게 넓은 베이스 깔기 좋은 브러쉬에다가 묻혀서요. 눈두덩이 전체에다가 올려줄게요. 음, 약간 눈 떴을 때 보일 정도로? 눈 떴을 때 보일 정도로 이 정도 콕콕 찍어놓고서요. 발라줄게요. 그리고 제가 아직 카메라 같은 게 없어요. 그래서 핸드폰, 아이폰으로 촬영을 하고 있는데 이 영상 색감 잡는 게 너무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빨리 하루빨리 사고 싶은 마음이 들어요. 카메라를. 근데 또 현실로, 현실로서는 살 수 있는 여건이 안 되니까 너무 속상하고 빨리 성공할 수밖에 없어요. <laughs> 언더에도 마찬가지로 발라줄게요. 음, 음, 색깔 너무 제가 딱 좋아하는 색깔이에요. 이렇게.
요런 오렌지빛이 도는 그런 브라운 색상입니다. 약간 좀 따뜻한 웜 톤 분들이 되게 잘 어울릴 것 같은 색상이에요. 옆쪽에도 눈에도 발라줄게요. 이렇게 눈두덩이에다가 오렌지빛의 섀도우를 먼저 깔아줬습니다. 그 다음에 썼던 브러쉬 그대로 조금 더 이제 레드 기운이 나는 그런 섀도우를 위에다가 얹어줄게요. 이거 삐아의 캐시미어 섀도우 모브 블랑이라는 색깔인데 요런 색깔을, 어머, 반짝이 묻어있어. 요 색깔을 이제 눈두덩이에 다시 한 번만 얹어줄게요. 너무 지금 또 오렌지기가 많이 도니까 그대로 눈두덩이에 한 번. 그리고 제가 아이돌한테 큰 관심이 많이 사실은 없는 편인데 이 수진님 요 세뇨리따인가 그거 영상을 봤는데 너무 이쁘시더라고요. 진짜 춤선이 장난 아니고 댓글도 읽어봤는데 약간 느낌이 그 백설공주는 백설공주인데 약간 흑화한 백설공주? 그런 느낌이 많이 난다고 뭐 사람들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 느낌을 오늘 한번 잘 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섀도우를 진하게 한번 깔아줘봤습니다. 자, 그 다음에 조금 더 진한 레드 색깔의 요 코지 타바코라는 아까와 같이 삐아 섀도우고요. 코지 타바코라는 색상을 이제 쌍꺼풀 안쪽하고 눈 꼬리 쪽에도 조금 더 포인트를 줄게요. 쓸 브러쉬는 요 총알 섀도우고요. 총알 모양의, 아 뭐래, 총알 <laughs> 모양의 브러쉬고요. 이렇게 톡톡톡 쳐서요. 눈 안쪽에 조금 더 진한 레드를 넣어줄 거예요. 눈 꼬리 쪽에는요, 이따가 아이라인을 이렇게 올려서 빼줄 거기 때문에 그 라인 그대로 요거 섀도우도 올려서 뒤쪽을 막는 듯한 느낌이 나도록 해줄게요.
약간 이런 느낌이 나도록 미리 섀도우를 깔아줄게요. 코 쪽에. 뭐 언더 쪽에도 마찬가지로 올려줍니다. 이렇게 전체적으로 더 붉은 느낌이 가미가 되었죠. 옆쪽에도 똑같이 해줄게요. 이렇게 포인트 섀도우까지 했으면은 약간 또 인위적일 수 있기 때문에 아까 처음에 베이스 섀도우 깔았던 그 브러쉬로 한번 블렌딩을 해줄게요. 아무것도 안 묻힌 상태에서요. 그냥 경계를 약간 풀어준다는 느낌으로 풀어준다는 느낌으로 한번 이렇게 빗어줬고요. 자, 이대로 이제 섀도우가 끝나면 조금 아쉬운 감이 있잖아요. 그래서 아까 제가 눈썹을 그렸을 때 썼던 요 섀도우 팔레트에서 보시면은 여기 요 빨간 컬러가 있어요. 이걸로 이제 조금 더 포인트를 줘볼게요. 일단 브러쉬는 요렇게 생긴 조금 길고 얇은 요 브러쉬로 묻혀서요. 일단 이렇게 옆으로 세워서 이 얇은 면에다가 묻혀줄게요. 조금 얇게 발라야 되는 거라서 옆으로 세워서 톡톡톡 묻혀주신 다음에요. 되게 아까 발색이 잘 된다고 했잖아요. 손등에 한 번만 해볼게요. 약간 이렇게 빨간색이에요. 눈 밑에 언더 쪽하고 조금 더 이 속눈썹 사이사이 여기 포인트를 줘볼게요. 음, 조금 더 이렇게 속눈썹 사이에 가깝게 빨간색을 얹어줄 거예요. 음. 눈꼬리도 아까와 마찬가지로 이렇게 약간 올려서 빼줄게요. 그리고 이제 눈 밑 언더에도 약간 이 속눈썹 가까이 발라줄 거거든요. 약간 손으로 당겨서 음, 빨간 기운 낭낭하게 발라줍니다. 이런 느낌의 레드 메이크업은 제가 처음 해봐서 저도 하면서 되게 색다르고 좋네요.
자, 일단은 섀도우는 여기까지 먼저 하고요. 그 다음에 아이라인 먼저 또 그려줄게요. 아이라인은 두 가지를 사용해서 그려줄 거예요. 일단 펜슬 아이라이너로 점막과 이제 기본 이 가이드라인을 잡아줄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블랙 붓펜 라이너로 조금 더 또렷하게 꼬리라든가 그런 거를 다시 정리해줄 거예요. 또 이번에도 사용할 제품도 삐아 제품입니다. 삐아의 라스트 오토 젤 아이라이너 슬림 버전인데요. 이거 진짜 저렴하니까 하나씩은 다 있으셨으면 좋겠어요. 아이라이너인데 되게 얇게 잘 나오고 발림성도 좋아요. 꼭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그러면 이제 아이라인을 그려볼게요. 일단은 점막을 채우면서 살짝 두껍게 위 라인까지 어, 그려줘 볼게요. 먼저 이제 너무 두껍지 않게 속눈썹 가까이 라인을 그려줄 거예요. 그리고 길지 않게 딱 눈 끝나는 지점까지 일단은 해줄게요. 그리고 이제 옆쪽도 먼저 일단 여기까지만 그려줄게요. 네, 일단 여기까지 아이라인을 먼저 그려줬습니다. 그리고 이제 라인을 빼줄 거예요. 여기서 직각으로 대각선으로 쭉 올려서 라인을 빼줄 거예요. 아까 그렸던 그 섀도우 선에 맞춰서 쭉 옆으로 약간 좀 길게 빼줄게요. 위로 이렇게 쭉 올려서 빼줍니다. 그 다음에 이제 펜슬로, 어, 저 펜슬을 했나요? 붓펜 아이라이너로 이 가이드라인 그대로 그려주시면 됩니다. 저도 평소에 아이라인을 요즘에는 올려서 그리는 편이에요. 원래는 내려서 그리는 거 좋아했는데 또 요즘에는 올려서 그리는 게 좋더라고요. 네, 이렇게 아이라인을 세게 빼줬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삼각존을 채워줄 건데요. 삼각존은 이제 요렇게 생긴 조그만 브러쉬로 채워줄 거예요. 삼각존에 발라줄 색상은요, 요 셀레피트의 크런키 아몬드라는 색깔이에요. 그냥 약간 펄감이 조금 들어가 있는 그런 갈색깔, 어두운 갈색 섀도우고요. 요쯤에서 여기까지 이렇게 넓게 삼각존을 채워줄 거예요.
약간 이 눈 여기는 살짝 떼주는 느낌으로. 음, 눈 밑에 약간 가루 날림이 조금 너무 심한데? 브러쉬를 바꿔서 해볼게요, 다시. 요 아까 약간 빨간 거 그렸던 총알 브러쉬에다가 다시 한번 묻혀서 해줄게요. 사실 그 아까 그 브러쉬는 제가 잘 사용하지 않는 브러쉬인데 그냥 한번 해보자 하고 써봤는데 버려야 될 것 같아요. 너무 발색도 안 되고 안 좋아요, 그냥. 네, 이렇게 해주고요. 이제 섀도우에서 이제 마지막인데요. 펄을 얹어줄 거예요. 펄도 여기 있는, 여기 있는 컬러로 얹어줄 거고요. 여기 보시면은 여기 있는 이 핑크색 펄을 눈 앞머리, 언더 앞머리에다가 얹어줄게요. 펄은 그냥 손으로 묻혀서 해도 예쁘기 때문에 손으로 묻혀서 눈 앞머리에다가 반짝반짝 할 수 있도록 얹어줄게요. 그리고 이제 무대 화장인 만큼 이제 속눈썹을 붙여줄 건데요. 속눈썹은 이렇게 다이소 속눈썹 하나 샀어요. 천 원짜리. 그냥 이렇게 눈 모양에 맞게 붙여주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마스카라는 그냥 제 원래 속눈썹하고 잘 붙을 수 있도록 한번 쓸어주는 정도로만 해줄게요. 아, 그리고 설명을 못 드렸는데 지금 쓰고 있는 마스카라는 페리페라 마스카임, 마스카라입니다. 저 언더 속눈썹에도 발라줄게요. 그러니까 언더 속눈썹을 해야지 조금 더 뭔가 눈이 확장되는 느낌이 들어서 저는 되게 한 올 한 올 꼼꼼히 발라주는 편이에요. 네, 이렇게 언더 속눈썹까지 발라줬습니다. 그리고 아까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눈화장을 하면서 얼굴에 떨어진 그런 가루 날림이라든가 이런 게 있기 때문에 조금 더 피부 메이크업을 한번 더 고쳐줄게요. 네, 이렇게 정리해준 뒤에 그리고 영상이 날아가 버렸어요. 제가 지금 눈 밑에 이렇게 빨간 색깔로 포인트를 콕콕콕 찍어주고 다이소에서 산 네일 파츠를 눈 아래다가 포인트를 붙여줬는데 그 영상이 재생이 된지 안 된지 모르고 실수로 이렇게 벌써 찍혀버렸네요.
아쉽지만 이렇게 일단 포인트로 이렇게 메이크업까지 한번 해줬고요. 이제 쉐딩을 한번 해주도록 해보겠습니다. 미샤의 모닝커피라는 색상이고요. 이걸로 코하고 턱을 한번 깎아보도록 할 건데요. 코 쉐딩은 그냥 손에다가 묻혀서 쓱쓱쓱 발라볼게요. 콧대를 한번 높여주시고요. 콧대 높여주시고 코끝을 깎아줍니다. 그리고 이제 턱에는 이렇게 이렇게 생긴 브러쉬로 굴려서 턱 라인을 한번 깎아볼게요. 동글동글 굴려가면서 그냥 깎아줍니다. 이렇게 한번 깎아주시고 그 다음에는 하이라이터로 코를 높여볼게요. 제가 요즘 최근에 산지 얼마 안 됐는데 이 투쿨포스쿨이 하이라이터가 깨지는 바람에 제가 복구를 했어요, 다시. 그래서 이렇게 이상한 좀 생김새가 됐지만 이거를 브러쉬에 톡톡톡 묻혀서요. 코끝과 콧대 그리고 눈 밑부분, C존. 자, 이제 여기까지 했으면요. 이제 마지막으로 립만 발라주면 끝이 나는데요. 립은 이제 이 메이크업의 가장 포인트라고 볼 수도 있어요. 새빨간 레드 립을 발라줄 거고요. 오늘 사용할 립스틱은 바로 이 모아트의 벨벳 립스틱입니다. 이요런 색깔이고요. 입에다가 이제 풀 립으로 해서 발라볼게요. 입술의 경계선이 또렷하지 않게 그냥 바르시더라고요. 네, 이렇게 하면 완성이고요. 이제 스타일링만 남았는데요. 그러면 이제 바로 같이 한번 해볼까요?
네, 이렇게 오늘 제가 아이들의 수진님 커버 메이크업을 한번 해봤는데 어떠셨나요? 조금이라도 재밌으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더 보고 싶은 영상이 있으시다면 마음껏 댓글 달아주셨으면, 아, 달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녕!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